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반갑습니다. 오늘은 염불삼매 이루기, 염불삼매가 어떻게 하면 이루어지는지 연지대사님께서 말씀하신 내용을 간략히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염불삼매를 이루기 위한 방법입니다. 연지대사께서는 집지맹호, 일심불란 이 여덟 글자야말로 속박을 풀어주는 비밀 법문이자 생사를 벗어나는 당당한 대로이다 했습니다. 당당한 큰 길이다 하고 말씀하셨는데, 집지맹호 일심불란이란 아미타 부처님의 맹호를 지니고 오로지 마음이 산란하지 않게 부지런히 염불에 나아가는 것을 집지맹호 일심불란이라 한다. 오로지 아미타 부처님만의 맹호를 전수염불하는 것을 일심불란이라 한다 하셨습니다. 그래서 연지대사님은 아미타 부처님의 맹호를 지니고 부지런히 전수염불에 나가는 것을 집지맹호 일심불란 이 여덟 글자야말로 우리들의 속박을 풀어주는 비밀 법문이자 생사를 벗어나는 당당한 대로다 말씀하셨습니다. 그리하여 아침에도 염불하고 저녁에도 염불하며 갈 때도 염불하고 앉아있을 때도 염불하며 이 염불이 끊이지 않고 계속되면 저절로 삼매를 이루게 되니 달리 구할 것이 뭐가 있겠는가 하셨습니다. 우리들이 아침에도 저녁에도 갈 때도 앉아있을 때도 부지런히 염불이 끊어지지 않으면 저절로 삼매를 이루게 된다 했습니다. 우리들이 행주자와의 목동정에 그저 나무아미타불 염불이 끊어지지 않도록 계속해서 이어간다면 비록 중간에 망상이 생겨난다 하는 그런 어려움이 있다 하더라도 극복하고 결국은 삼매를 이루는 그런 성과를 이룰 수 있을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극락도사아미타불.